Flashlight, 무선 충전기, 블루투스 스피커, gaming 마우스 등 실무와 흡사한 렌더링을 익힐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산업 디자이너 이종하입니다. 저는 acaso의 대표이자 디자인 디렉터이며 미국 실리콘밸리에 위치한 스타트업과 유럽의 대표적인 디자인 에이전시인 디자인잇 독일 지사에서 제품 디자이너로 일하며 다양한 글로벌 기업들과 협업했고, 현재 국내외 다양한 클라이언트들과 개발과 디자인이 함께 요구되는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진행하면서 동시에 프래그먼트라는 자체 제품 브랜드 런칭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클래스에서는 제가 직접 디자인한 제품을 간단하게나마 모델링하고 렌더링과 후보정까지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구성했습니다. 산업 디자이너들에게 친숙한 제품들을 예제로 활용하여 실사 같은 고퀄리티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 실무 렌더링 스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산업 디자인 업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쉽고 간편한 키샷과 쓰리디 업계 전반에서 표준처럼 여겨지고 있는 레드시프트 렌더링, 후보정으로 수습하는 것이 아닌 근본적인 제품 디자인 표현력을 기를 수 있도록 기초 이론부터 렌더링 필수 노하우까지 전부 준비했습니다. 어려울까봐 시도하기 망설였던 시네마 포디 제품 애니메이션, 포토샵 보정법, 라이노와 퓨전 삼백육십 활용법 등 글로벌 렌더링 트렌드에 걸맞는 핵심 테크닉들 또한 다룰 예정입니다. 하나의 제품이 양산되기까지의 디자인 ideation과 트렌디한 모델링 방법, 감각적인 연출법 등 실무 프로세스의 모든 것을 공개합니다. 수강 후 산업 디자인 실무에서 사용하는 툴들의 필수 기능만 쏙쏙 익혀 본인의 작업물에 응용한다면 하이 퀄리티의 제품 이미지 결과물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는 산업 디자이너 이종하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